안녕하세요. 마음이 편한 투자 멘토 광화문 국민입니다. 최근에 달러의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 인덱스가 하락하면서 원달러 환율도 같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S&P 오백을 꾸준히 모아가시는 투자자분들께서 지금은 환헤지형 이티에프로 갈아타야 하는 것은 아닌지 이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환율 수준에 따라 똑같은 S&P 오백을 모으더라도 성과에 어떤 차이가 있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볼 거고요. 제가 환헤지형 이티에프로 모아가는 두 가지 선택 기준을 말씀드리고요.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떠한 환헤지형 이티에프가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될지 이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똑같이 S&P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두 이티에프의 가격 흐름인데요. 불과 사 개월 만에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 넘게 차이가 발생하였습니다. 똑같은 지수를 추종하는데 말이죠. 그 이유는 바로 오늘 중요하게 다뤄볼 환율 때문입니다. S&P 오백은 기본적으로 미국 주식을 매수하는 것이기 때문에 환율에 따라서 내 투자 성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앞에서 보여드린 표에서 상대적으로 성과가 좋지 못했던 상품은 바로 환노출형 이티에프였는데요. 환노출형의 의미는 풀어서 말씀드리면 환율 변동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말은 환율의 변동에 따라 내 성과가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와는 반대로 환율의 변동에 따라 내 수익률이 변하지 않는 이티에프는 환헤지형 이티에프라고 부르고요. 다시 표를 보시면 환헤지형 이티에프의 성과가 월등히 좋았는데요. 그 이유는 같은 기간 동안에 환율이 천사백삼십구 점 구 원에서 천이백삼십일 점 구 원으로 십사 점 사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노출형 이티에프는 환율이 하락한 만큼 수익률이 줄어든 것이고요. 하지만 반대의 경우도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 표에서는 파란색의 환노출형 이티에프의 성과가 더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의 환율이 천이백삼십일 점 삼 원에서 천삼백팔 점 일 원으로 육 점 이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그러면서 환노출형 이티에프의 성과가 더 우수했습니다. 이렇게 환율에 따라서 S&P 오백 이티에프마다 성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환노출형과 환헤지형 둘 중에 어떤 이티에프를 고르냐도 참 중요해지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시기에 따라 환헤지형과 환노출형 이티에프를 다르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그 기준을 말씀드릴 텐데요. 우선 최근에 환율이 하락하는 이유부터 확인해 볼게요. 달러의 가치를 확인하기 위해 활용하는 가장 대표적인 지표로 달러 인덱스라는 것이 있는데요. 달러 인덱스는 세계 주요 여섯 개국의 통합 대비 미국 달러가 어느 정도 가치를 지녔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 지표는 백을 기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백보다 크면 달러 가치가 높은 달러 강세라고 해석하고요. 반대로 백보다 작으면 달러 가치가 낮은 달러 약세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달러 인덱스가 백을 훨씬 넘었다가 다시 낮아지는 추세에 있어요. 그렇다면 어떤 이유로 달러 인덱스가 크게 상승을 했다가 최근에 다시 하락하고 있는 걸까요? 화폐 가치에 영향을 주는 요인에는 정말 많은 것들이 있지만 최근에 달러의 가치에 가장 큰 영향을 줬던 것은 바로 금리 인상이었습니다. 지금 이 표에서도 빨간색 백을 넘기 시작했던 것이 바로 기준금리를 올리기 시작한 이후부터였는데요. 금리는 쉽게 말해서 돈의 가치를 뜻해요. 예를 들어 미국에 이자 십 퍼센트 주는 상품이 있고요. 우리나라에는 일 퍼센트짜리밖에 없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원화를 달러로 바꿔서 십 퍼센트 이자를 주는 미국 상품을 투자를 하면 돼요. 그만큼 달러에 대한 수요가 많이 생기고 달러의 가치는 높아집니다. 이것처럼 금리를 높이면 그 나라의 돈의 가치가 높아질 가능성이 생깁니다. 이렇게 미국은 금리를 올릴 때 유럽이나 다른 나라들은 경기 침체를 걱정해서 금리를 잘 올리지 못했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달러의 가치가 높아졌고 달러 인덱스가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제 미국의 물가가 잡히기 시작했다는 여러 지표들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금리 인하를 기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따라 백을 훌쩍 넘겼던 달러 인덱스가 백에 근접한 수준까지 내려왔어요. 따라서 원달러 환율도 하락하면 S&P 오백 지수가 상승을 해도 환노출형 이티에프의 수익은 줄어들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환헷지형 ETF 매수를 고민하고 있는 것이고요. 환노출과 환헷지형 이 두 개의 이티에프를 선택하는 저의 기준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율에 대해서 첫 번째 전제로 생각하는 것은 환율을 예측하는 것이 무의미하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제가 최근에 환율에 큰 영향을 미친 변수로 미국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상을 말씀드렸지만요. 그 외에도 무역 수지나 채권 발행량, 경기 수준에 따라 수많은 요인들이 환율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율을 예측하는 것이 신의 영역이라고 표현되는 거고요. 하지만 어느 나라든지 환율을 일정하게 관리하고 싶어하는 특징이 있어요. 너무 올라도 너무 떨어져도 좋지 않기 때문에 환율은 오르락 내리락 하며 일정하게 움직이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을 예측하는 것보다는 역사적으로 현재의 환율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가늠하고 너무 높은 상황이라면 하락할 것을 기대하고요. 너무 낮은 상황이라면 상승할 것을 기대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위에 오른쪽 표에 최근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동안의 환율 수준을 나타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이 표를 통해 지금 내가 매수하려는 시점의 환율이 어느 정도의 위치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최근 기준으로 환율이 천이백칠십팔 원인데요. 이 수치는 최근 오 년 기준으로는 상위 십에서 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높은 편이고요.
십 년에서 이십 년 동안의 기간으로 보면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 정도로 꽤 높은 수준이에요. 그렇다면 환헷지형, 환노출형 둘 중에 뭐가 좋을까요? 개인적으로는 지금 수준에서는 환헷지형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환율에 따라서 환헷지형, 환노출형 이티에프를 둘 다 모으다가 나중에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매도를 하는 시점이 다가오고요. 그때 환율이 어떤 상태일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만약 환율 수준이 높다면 환노출형을 먼저 매도하고요. 환율 수준이 낮다면 환헷지형을 먼저 매도하면서 유연하게 계좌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노출형과 환헷지형 둘 다 매수하는 것을 선호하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환율이 중간 수준보다 조금이라도 비싸지면 환헷지형을 매수한다, 이런 개념은 아닌데요. 그 이유는 이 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표에서는 원달러 환율의 변동폭과 에스앤피 오백의 일 년 성과를 나타낸 표인데요. 저는 투자에서 잃지 않는 투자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이 관점으로 설명드려 볼게요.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에스앤피 오백이 일 년 동안의 성과가 마이너스였던 해를 나타냈는데요. 총 여덟 번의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했을 때 만약 환율이 올랐다면 마이너스 수익률을 상쇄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총 여덟 번의 하락기 중에 여섯 차례 환율이 상승했습니다. 이건 경제위기 때는 안전자산으로 분류되는 달러에 대한 수요가 강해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이런 위험에 대비하는 안전자산에 대한 프리미엄을 일종의 보험료로 지급한다고 생각하면 원달러 환율이 역사적 수준보다 조금 비싸더라도 매수하는 것이 더 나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함께 고려하면서 환노출형과 환헤지형을 모아가는 비중을 조절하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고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에는 총 여섯 개의 환헤지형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가 상장되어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표가 바로 그 여섯 개의 환헤지형 이티에프의 기본 현황이에요. 이티에프의 이름은 길어서 이티에프의 브랜드와 종목 코드만 넣었고요. 전체 이름은 이티에프의 브랜드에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 붙고, 그 다음 선물 이티에프는 선물이, 현물 이티에프는 이티에프의 이름에 아무 단어도 붙지 않습니다. 그리고 환헤지형을 나타내는 표시이죠. 이티에프의 이름에 괄호로 H라고 써있으면 환헤지형 이티에프입니다. 따라서 맨 왼쪽의 첫 번째 이티에프의 전체 이름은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선물 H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 표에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핵심 내용 위주로 볼게요. 환헤지형 에스앤피 오백 ETF 중에 가장 거래량이 많은 이티에프는 타이거와 코덱스 이티에프인데요. 그런데 이 두 개의 이티에프는 선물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분배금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상장한 지 가장 오래된 이티에프라서 거래량이 많은 편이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케이비스타 미국 S&P 오백 환헤지형 이티에프가 총 보수도 가장 저렴하고 분배금도 유일하게 월배당을 지급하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이 많은 코덱스나 타이거 이티에프보다 케이비스타 이티에프를 선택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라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작을 뿐이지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에게는 충분한 수준이에요. 그런데 이티에프의 비용에는 보수뿐만 아니라 기타 비용, 매매 중개 수수료율이 붙잖아요. 이걸 감안해도 케이비스타가 가장 나은지 확인했습니다. 이 전체 비용으로도 케이비스타가 가장 저렴한 수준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유일하게 월배당 이티에프인데요. 상장한 이후부터 매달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고요. 사월, 오월, 유월 각각 십 원에서 십이 원씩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S&P 오백 기업들이 매달 배당금을 지급하는 시점이 기업마다 제각각이기 때문에 매달 배당금의 편차가 클 수 있거든요. 그런데 어느 정도 일정 수준 맞춰서 지급하려는 노력이 눈에 띄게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배당금을 목적으로 투자를 해도 안정적인 배당금을 확보할 수 있어 여러모로 케이비스타 이티에프가 현재로선 더 좋아 보입니다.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현재의 환율 수준과 달러라는 안전자산의 확보 차원을 고려하셔서 나에게 맞는 환헤지형 ETF 매수 타이밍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제 영상이 현명하게 S&P 오백 이티에프를 모아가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